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밥 먹는 홍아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한 주 보내고 계신가요? 야, 요즘 날씨가 미쳤네, 미쳤어. 진짜 너무 더워요. 자, 이럴 때일수록 더 잘 챙겨 먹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요, 오늘은요, 또 특별한 메뉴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특집은요, 제가 이름을 한번 붙여봤는데요. 뒷북 제대로 쳐서 복날은 갔다 특집. 복날은 갔다 특집. 자, 그래서요, 오늘 먹을 음식은요, 바로 닭다리. 그래서 후라이드 닭다리하고 양념 닭다리, 그리고 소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진짜 이번 연도 올해 복날은 이 장마와 함께 그냥 온지도 모르게 지나가 버렸어요. 뭐 제가 원래 막 복날 뭐 이런 거를 굳이 막 챙기고 막 이런 스타일은 아닌데, 지나고 보니까는 벌써 복날이 지나갔어? 심지어 입추야? <laughs> 그래서 이 장마 때문에 또 코로나 때문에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어요. 참나. 자, 그래서 뒤늦게 제가 그래도 그냥 넘어가면 좀 아쉽다 싶어갖고 준비한 메뉴입니다. 자, 먼저 소라회를 한번 먹어볼게요. 소라회. 그냥 동네 마트에서 팔길래 그냥 주워왔어요. 소라회, 초고추장. 저는 초장파거든요. 아이고. 자, 초장 찍어갖고 먹어볼게요. 아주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요, 닭다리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지금 엄청 눅눅해요. <clears throat> 만들어 놓고 그냥 이 가판대라 그러나요? 거기에 파는 걸 제가 주워왔더니 그냥 눅눅해요. 눅눅해. 양해 부탁드릴게요. 역시 치느님은 눅눅해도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양념 닭다리.
이쯤에서 중간 입가심 밀키스. 개인적으로 저희 어머니가 제일 싫어하는 시간. 제가 이거 먹으면 진짜 어디서 몸에 좋지도 않은 똥을 먹는다고 <laughs> 진짜 싫어요. 치킨 양념에다 한번 찍어 먹어볼까요, 이거? 뭔 맛이 나나? 치킨 양념. 역시 해산물은 초장.
아니, 한동안 좀 잠잠해지는 것 같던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리죠. 제 친척 동생도 당장 다음 달에 이제 한 2주 뒤에 이제 결혼인데, 다행히 이제 그 친구는 이제 결혼식 그 예식장이 지방이라 조금 더 수도권보다는 그런 제재가 좀 덜 하지만, 그래도 요즘 갑자기 또 코로나가 더 막 기승을 부리고 이런다니까는 얼마나 이 초대하는 입장에서도 괜히 좀 송구스럽고 가는 입장에서도 괜히 좀 찝찝하고 이게 참 그래요. 안타깝습니다, 이래저래. 그래도 어쨌든 결혼은 좋은 일이니까. 자, 소라 마무리. 쫄깃쫄깃한 게 맛있네. 지금 이제 후라이드하고 후라이드 2개, 양념 하나 남았는데요. 아마 지금 제가 배가 불러갖고 이거 먹으면은 오늘은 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치킨도 이걸로 마지막으로 마무리할게요. 맛있어.
잘 먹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홍아는 오늘 치킨 2개를 남겼어요. 그래서 덜 깨끗! 그래도 맛있었어요. 야, 오늘 한번 꾸며본 복날은 갔다 특집. 이번에 뭐 장마다 뭐다 해갖고 정신없이 시간이 확 지나가 버리는 바람에 초복, 중복, 말복 이런 거를 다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저 스스로에게 주는 선한 선물, <laughs> 선물 같은 시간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제 좀 잠잠해지나 싶었던 그런 코로나가 다시금 이전보다도 더 강력하게 돌아와 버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가시기 전에 항상 마스크 잘 챙겼나 한번 확인하시고, 요즘은 진짜 뭐 대중교통 마스크 안 쓰면 승차 거부 당하는 건 물론이고, 이제는 뭐 식당이나 카페 이런 데에서도 마스크를 안 하면 적발되는 순간 이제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유의하셔서 나를 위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마스크 잊지 말고 꼭 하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도 홍아의 홍아튜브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든든하셨다면 또 혹 여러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이 복날을 놓치셔갖고 뒤늦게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한 어떤 선물을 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홍아는 많은 거 바라지 않죠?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홍아님만 물러가고요. 다음번에 새로운 메뉴 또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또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홍아님만 물러갈게요. 여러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안녕.